이번 영상은 달모어 15년 시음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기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영상이 마음에 안 들어서 업데이트 했다가 다시 촬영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첫 개봉이 아니기 때문에 코르크 소리는 좋지가 않네요. 처음 개봉했을 때가 훨씬 더 좋았고, 와, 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열자말자 쉐리 향이 뿜뿜합니다. 조금 원래 달모어 영상은 좀 더 천천히 찍으려고 했었어요. 원래 이제 시그넷을 먼저 찍어 놓고 시그넷을 올라가고 이제 좀 더 있다가 하려고 했었는데 댓글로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궁금하다고 요청해 주셔서 일단 먼저 업데이트 하려고 합니다. Signet 또 만들어 놔 영상이라 그냥 업데이트 했고요. 이제 이렇게 제 나름의 테이블이 뭔가 변화가 있었는데 또 갑자기 또 테이블이 또 바뀌면 또 이상할 것 같아서 그냥 시그넷 그냥 업데이트 해버렸고요. 이제 달모어 15년 하고 있습니다. 달모어 12년도 구매를 했기 때문에 한번 업데이트 개봉해서 업데이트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색이 상당히 진하고요. 버번 cask랑 이제 sherry cask랑 이렇게 나눠서 한다고 들었는데 이게 지금 몇 년인지 알 수가 없네요. 이게 12년 같은 경우에는 버번에서 9년, 그리고 sherry cask에 3년이라고 했는데 얘도 그러면 버번에서 9년 아니면 쉐리에서 6년인지 거기까지 잘 모르겠어요. 거기에 대한 정보는 제가 아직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12년 같은 경우에는 9년, 3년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레그 한번 보실게요.
천천히 내려가네요. 자, 보이시나요? 천천히 내려간다고 하자마자 가속이 붙는 향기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과일향이 나고요. 쉐리의 향과 약하게 바닐라 향이 나네요. 확실히 버번에 담궜던 아이라서 그런지 저번에 맡았을 때는 솔직히 제가 바닐라 못 맡았거든요. 확실히 aeration이 조금이라도 지났는지 바닐라 향도 느꼈습니다. 물을 조금 넣어볼게요. 도수는 40도이고요. 쉐리향과 초콜릿향, 살짝의 바닐라. 네, 일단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시가 살짝 올라오고요. 오크향과 이제 피니시 자체는 부드럽고 여운이 기네요. 피니시는 상당히 긴 편이에요. 제가 달모어 퀸텟을 처음 먹어보고 제가 이제 싱글 몰트라는 위스키를 처음으로 겪어본 위스키가 이제 달모어에서 나온 퀸텟이었어요. 이제 제가 그걸 먹어보고 처음에 아, 이게 뭐야, 그냥 양주잖아 했는데 먹고 나서 막 견과류 향이 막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갖고 와, 이게 뭐지? 막 했었던, 좀 저한테 처음으로 충격을 줬던 위스키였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마셔봤던 게 이제 발베니 12 더블우드고요. 그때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그때 맛있게 먹고 심지어 다 먹은 병에 한라산 17도를 <laughs> 섞어가지고 마셨는데도 되게 맛있게 먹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랬던 추억이 있는데 발베니 더블우드도 조만간 오픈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믿고 먹는 사슴 달모입니다. 마음에 드는 위스키입니다. 살짝 꽃향기도 나는 것 같아요. 무슨 꽃인지는 전 알 수 없습니다. 많은 향을 맡으시는 분들은 정말 부럽고요. 저는 아직 많은 향을, 많은 맛을 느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초콜릿 향과 거기서 이제 조금 쉐리가 푹 올라오고 있고요. 한번 두 번째 마셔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약간 견과류 같은 느낌이 한 번 있었거든요. 길진 않았고요. 잠깐 무슨 견과류 같은 느낌? 아주 살짝 지나갔어요. 목 넘김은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요. 도수가 40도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마시기 좋고요. 약하게 스파이시 내 있고요. 확실히 꽃향기도 좀, 이번에는 왜 꽃향기가 났지? 바닐라 초콜릿 살짝 있고요. 과일향, 상큼한, 아니야, 화사한 꽃향기 같은 느낌도 있고요. 지금은 좀 꽃향기가 더 나는 느낌입니다.
진짜 신기한 술인 것 같아요. 위스키는 맡을 때마다 향이 미묘하게 다릅니다. 저는 안주를 그냥 물로 좀 먹는 편인 것 같아요. 물이나 아니면 초콜릿 같은 거 좋아하는데 최근에 부샤드 초콜릿 입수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근데 밤이 늦었기에 좀 절제하고 싶긴 한데 하나를 먹으면 계속 먹게 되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향은 화사한 꽃향기, 그리고 바닐라, 초콜릿, 쉐리 향이 났고요. 맛에서는 약간의 견과류를 느꼈어요. 그리고 이제 목으로 넘어갈 때는 부드럽게 넘어가고요. 약간의 스파이시가 살짝 올라오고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처음 한 모금에서 좀 길게 올라왔고요. 두세 모금째에서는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았던 것 같아요. 처음 한 모금이 조금 묵직하게, 그나마 묵직하게 스파이시가 올라왔고요. 피니시는 부드럽고 길어요. 오크향이 아주 부드럽게 쭉 뻗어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달모어 15년 위스키 시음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달모어 12년을 먼저 오픈하려고 했었는데 일단 구입도 15년을 먼저 했어요. 15년을 먼저 구입했고 12년을 뒤에 했기 때문에 이제 12년, 15년 나중에 비교하는 영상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15년이 좀 더 맛있겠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